가성비 PC 찾으신다고요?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지금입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니즈컴TV입니다. 요즘 PC 시장이 굉장히 어지러운데 이런 와중 가성비 gaming PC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니, 생각했을 때 가성비면 가격이 싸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가져온 PC는 무려 40만원대 PC인데요. 아니, 40만원 주고 컴퓨터 사서 뭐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구동을 해봤지만 롤, 서든, 던파, 오버워치, 발로란트, 메이플스토리 이렇게나 많은 게임들이 구동이 가능한 PC입니다. 이렇게 많은 게임이 구동이 가능한 PC인데 무려 40만원밖에 안 하고 있고, 간단한 사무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문서 작업은 물론이고 웹서핑 그 외에 간단한 포토샵 작업까지 가능한 40만원대 사무용 gaming PC이기 때문에 가성비 PC 찾으시는 분들 빨리 서둘르셔야 됩니다. 그러면 두말할 거 없죠? 가성비 PC 들어가는 부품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가성비 PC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 중에 하나인 CPU인데요. 가성비 PC에 맞게 CPU도 가성비로 준비를 했습니다. 인텔의 i3 1105F가 들어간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가성비 PC를 구매하시거나 가성비 견적을 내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하시는 CPU입니다. 그 다음 메인보드입니다. 메인보드는 아수스의 H510MK 메인보드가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메모리인데요. 메모리는 팀그룹에 8GB 한 장이 들어갔습니다. 그렇지만 구체적으로 포토샵을 하실 분들은 램을 하나 더 추가하셔서 총 16GB로 구성을 하신다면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 다음 저장장치인 SSD 240GB로 준비를 했고, 그 다음 컬러풀의 GT 1030을 준비했습니다. 1030이 들었다 보니 간단한 롤, 서든, 발로란트 등 굉장히 무리 없이 플레이가 가능한 그래픽카드가 들어갔고, 그 다음은 제이씨현의 툰드라 500W, 전격 500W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가성비 PC 부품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실질적으로 이 가성비 PC로 게임 및 벤치마크, 컴퓨터가 부팅되는 속도까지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벤치마크 먼저 해볼 텐데요. 먼저 파이어스트라이크입니다. 그래픽 스코어는 1636점, physics 스코어는 1599점, 총합 점수는 1454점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는 타임스파이입니다. 그래픽 스코어는 511점, CPU 스코어는 3595점, 종합 점수는 586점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많이 플레이하시는 게임 위주로 테스트를 돌려봤는데요. 먼저 리그오브레전드입니다. 옵션은 보통 옵션으로 진행을 하였고, 최대 프레임은 128프레임, 최소 프레임은 29프레임, 평균 프레임은 86프레임이 나왔습니다.
40만원대 PC지만 가격대에 맞지 않게 굉장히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했는데요. 다음은 오버워치입니다. 옵션은 낮은 옵션으로 진행을 하였고 최대 프레임 63프레임, 최소 프레임 34프레임, 평균 프레임 47프레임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발로란트인데요. 발로란트는 최대 프레임 79프레임, 최소 프레임 25프레임, 평균 프레임 54프레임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컴퓨터를 처음 키자마자 인터넷이 부팅되는 속도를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이상으로 40만원대 가성비 PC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니즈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